대린 이 언니 트렌치코트. 아, 오늘 여기 더워요.
Now close your eyes and sleep.
아이고. Thank you. Bye bye. Hello. Foot massage 1 hour to people.
60 minutes.
Yes.
60 minutes. Two people.
Yes.
Okay.
TikToker.
No, no.
TikToker.
I'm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언니 틱토커잖아. 맞잖아. 진짜?
아니에요. 나 아니에요.
아, 예.
아니에요. V 안녕.
레전드. 부끄러워하는 거 봐.
아니 여러분, 저 구독자 33명 있는 새내기 유튜버예요. 자, 그러면 마사지를 받고 숙소로 돌아가서 나트랑으로 출발. 오. Good. <laughs> Thank you. 마사지. 지금 발 마사지 60분 했는데 지금 얼굴 마사지랑 여기 어깨, 팔 다 해줬어요.
네.
38만 동. 가성비 최고. 여기 진짜 추천. 아니 발 마사지 60분을 했는데 전신을 받은 기분. 목이랑 그치. 아, 마사지를 시원하게 끝내고 이제 그 픽업 리무진 신청해놓은 거 타기까지 5분 남았거든요. 그래서 주스 한 잔 마시고 가려고, 밥을 못 먹어서 주스 한 잔 마시고 가려고 어제 밤에 혼자 나와서 마셨던 과일 주스 가게 와서 음료수 한 잔 마셔볼게요. 마셔봐. 한 입 먹고 평가 좀. 맛있어?
Yummy.
Yummy. 마시고 이제 숙소 앞으로 가서 차 기다려볼게요. 아니, 주스를 사고 뛰어오자마자 차가 기다리고 있어요. 시간이 진짜 칼. 이거
바꿔줘요 그럼?
아니, 저기 앞에
Что раздел, мы снова озеро.
3시간 같은데.
Music is my life라고 맥스 챙겨왔어요.
술을 밥 먹는 사람.
아우.
나트랑에서 달랏, 달랏에서 나트랑 3시간 끝. 얼마나 좋아?
화장실 저긴데. WC 베트남에서는 WC라고. 보자. 1시 반에 출발을 했는데 지금 3시 46분. 화장실 들렸다가 커피랑 과자 같은 것도 좀 사서 차를 다시 타보겠습니다. 오늘 아무것도 못 먹어가지고 과자를 한번 사보겠습니다. 이거 뭐야? 아, this a banana? Banana chip? Sweet?
City.
Sweetie. Okay. One, please. Okay. 응? 지금 저 뒤에 버스 좀 불안한데.
Đẹp ăn ốc.
Now close your eyes and sleep.
보일라나? 나름 ocean view. Good.
스카이라이트 재밌는 거.
이게 엘리베이터 타고 위층으로 올라가는 거야. 꼭대기층. 사람 많나 봐. 구경하자.
Get your hands up, get your hands up, get your hands up, get your hands up, get your hands up. 5, 4, 3, 2, 1, go!
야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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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경.